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특급 게스트, 어느 분을 모실까 고민 많이 하다가 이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천세계로교회 김광선 담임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저희가 김광선 담임 목사님을 모시려고 하였으나 안타깝게도 일정이 어렵다고 하셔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급히 귀한 분 한 분을 모셨습니다. 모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
첫 방문에서도 선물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상표를 보여드려도 괜찮은 건가요?
네. 아, 진짜 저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네, 특별히 명품을 좋아하시는 목사님께.
아니, 얼마 전에 천호 가셨다는 게 여기 가신 거였어요?
네네네네네.
아, 이런 거 전 받으면 좀 그런데 영상이 찍히고 있어가지고 내용을, 아, 그래도 제가 나중에 한번 보면, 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아, 뭐 어떤 선물인지 좀 알려주세요.
한번 내용 그래도. 네. 아, 그래도 네. 네, 준비했으니까.
일단 앉으시고, 예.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선물인지, 좀 묵직한데요?
네, 무겁습니다.
저 얼마 전에 신발이 필요해서, 이건 뭐예요? 아,
목사님께서 특별히 좋아하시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와, 이 귀한 선물을.
마천동을 사랑하신다 목사님께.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해외 직수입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이게 좀 맛있다고요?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아무튼 맛있다고. 아, 맛있다고.
아, 그럼요. 이게 뭐라고 적혀있어요, 이거? Sweet Mountain 고당도 바나나, 찰진 과육, 달콤한 향, 높은 당도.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가지고 최근에.
헬스장을 3번밖에 안 갔는데요.
<laughs> 네.
아유, 아무튼, 아유, 귀한 선물. 저는 뭐 드릴 게 없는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불러주시는 그 마음만 제가 잘 받아서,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나중에 제가 저를 한번 또 모시면 제가 또 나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한번 먹으면서 하실래요?
드세요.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한성돈 전도사님을 모시고 이렇게 간단한 이렇게 질문을 주고받으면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여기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마천세계로교회 중등부, 우리 고등부 학생들에게 그래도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등부 전도사 한성돈입니다. 빨리 여러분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싶네요. 너무나도 네, 마음이 아픕니다.
아프다고 하는데 웃고 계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마음이 아픕니다.
저희가 질문을 조금 드리면 되는데요. 이렇게 부담 없이 대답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아시겠지만 그 김광선 담임 목사님을 모시려고 했으나 아쉽게 못 오셔서 이렇게 급히 저희가 전도사님을 사무실에서 모시게 되어서
네네. 그렇죠. 네네.
질문을 준비를 했는데 이게 이제 담임 목사님께 드릴 질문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괜찮으시면 대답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질문 드릴게요. 일단 목사님, 전도사님, 2주 동안 이 조금 생소한 그 온라인 예배를 저희가 이제 드렸잖아요.
네. 네네.
저도 이게 본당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참 이게 좀 색다르더라고요. 이렇게 본당이 평소에는 이게 가득가득 찼는데 이게 텅 비어 있으니까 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근데 그 텅 빈 그 청중석을 바라보면서 이 설교를 하시는 그 감정이 좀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
제가요?
네, 목사님 어떠셨을 것 같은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거기서 설교를. 아, 목사님이, 아, 어떠셨는지, 어떠셨을지.
네, 목사님이 어떠셨을지 얘기해 주시면. 네네. 죄송해요.
그 텅 빈 예배당에서 말씀을 전하신 두 번 정도.
좀 그렇죠. 네, 말씀을 전하셨는데 두 번 정도. 예. 그리고 이번 주도 온라인 예배니까 세 번 정도 드릴 텐데 그 마음이 어떠셨는지 한번 좀 추측하셔서 <laughs> 추측하셔서 얘기를 해주시면.
아, 세 번 정도. 제가요? <laughs> 제가, 네. 그렇죠. 텅 빈 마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 텅 빈 마음이 아니죠. 텅 빈 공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음이 목사님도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영과 진리로, 온 마음 다해, 온 힘 다해 하나님께 우리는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라고 이제 목사님이 얘기하셨다.
네, 목사님이 네, 이야기하셨다.
생각하셨을 것 같다.
생각하셨을 것 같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런 겁니다. 네.
죄송해요. 이게 질문이 제가 한성돈 전도사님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급히 저희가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laughs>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급히 좀 저희가 준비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저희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 대부분이 이제 그 담임 목사님의 얼굴 정도, 뭐 이름 정도만 알 텐데요.
네.
생소할 텐데요. 그러다 보니 목사님의 어린 시절을 좀 많이 <laughs> 궁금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알기로는 이제 목사님의 고향이 강원도라는 사실 정도를 알고 있는데, 그 강원도에서 추천하는 여행지, 맛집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요?
네.
강원도 맛집을
목사님이다 생각하고, 예, 현지인들만 아는, 네, 맛집, 여행 명소, 네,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지인들만 아는 명소. 강원도.
네.
네, 어린 시절 때 제가
네네, 어린 시절 때. 네. 고향.
고향이, 아,
네. 그러니까 바닷가는 비슷하잖아요.
그죠. 바다죠. 아무래도 바닷가가 유명하죠.
네. 네.
속초 바다.
아, 속초 바다.
네, 걸었습니다. 산책을 많이 했고요.
어렸을 때요?
네, 어렸을 때 포켓몬고를 하면서.
포켓몬고.
네네.
포켓몬고가 그때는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네, 포켓몬고를 하면서 산책을 했습니다.
네, 어렸을 때. 일단 상체. 이 포켓몬고가 또 일본 게임이다 보니까.
네. 아, 그렇죠.
네. 와, 몰랐어요?
네.
<laughs> 포켓몬스터 자체가 일본 거 아니에요?
알고 건가요?
아, 일본, 그러니까 잘 아셨을 것 같은데.
아, 네네.
아, 예.
네네네.
일단은 김광선 목사님의 어린 시절 속초에서 포켓몬스터를 하면서 보냈던 에피소드가 기억에 날 거라고 생각하신다.
뭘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을 좀 이어서 드릴 텐데요. 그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면 종종 그 군생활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군생활이요. 네.
혹시 군생활 가운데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제가요.
네.
군생활이요.
군생활을. 네.
네.
그 목사님께서 이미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 모든 교회 학교 부서가 온라인 예배로 대신하고 있잖아요. 벌써 한 2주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 최근 그 각 부서별로 영상을 이렇게 쭉 보시다가 중등부를 보시고 많이 그 당황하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어떠셨을 것 같으세요?
네네. 아, 당황하셨죠. 당황하셨겠죠. 네.
목사님의 마음이.
마음이.
네.
한모군이죠?
그렇죠. 한모 전도사님이죠.
중등부 한모 전도사님이죠.
네네.
그렇죠. 한모 전도사님.
본인이 한모 전도사님 아니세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저죠?
네네네네.
네네네네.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본인 영상을 보시고 목사님이 말씀이 없으셨어요.
네. 네네. 그럴만하죠. <laughs> 워낙 진지충이다 보니까.
아, 본인이 아, 진지충을 아시네요.
네네네. 네.
그래도 어떤 건가요?
진지충 알죠?
그 진지충이란?
진지한 사람.
아, 진지한 사람. 본인 좀 진지하신 편이세요?
네. 네, 진지한 편입니다.
아하.
네, 그래서 노잼이었죠.
아, 노잼이었다 영상이.
네.
아, 근데 사실 저도 찍어봐서 알지만 그 온라인 예배 자체가 이렇게 뭐 재미있는 요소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건 뭐 이렇게 예배를 위한 거니까. 근데 조금 각도가 좀 낮아서 그 이제 교육자들 피드백 주면은 마치 그 탈레반 집단에 그 붙잡힌 포로가 보내는 마지막 영상 같았다 라는 평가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목사님께서?
호소하는 마음이죠. 빨리, 네, 빨리 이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호소하는 마음이요. 네. 아, 그 간절한 마음이 있었다.
간절한 마음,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질문지에는 없는데요. 갑자기 그냥 궁금해서 드리는 질문이에요.
네네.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한때 그 리그 오브 레전드의 그 top line에 한때 그 랭커셨다라는 소문이 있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아, 소문이죠. 소문.
소문이다.
소문이죠.
그러니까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할 수 있죠.
아니, 리그 오브 레전드 사실은 뭐 요즘에는 한물 갔다라는 이야기가 많지만 사실 여전히 우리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은 또 많이 하는 게임이기도 해요.
그렇죠.
뭐 즐겨하는 챔피언이 어떤 건가요? 그 캐릭터가.
가렌입니다.
가렌. 나한테 기회가 되면 한번 그 같이 이렇게 게임하는 방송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준비된 건 다 마쳤는데요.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그래도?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혹시 돌아가실 때 빈손으로 보내드리는 게 저도 좀 너무 그래서 또 귀한 발걸음 하셨는데 그냥 돌려보내기가 좀 그래서 저도 사실은 조그만 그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 제가 뭐 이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선물을 어렵게 구했어요. 이게 <laughs> 이게 그 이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아우, 기대, 눈 감을까요?
눈 감으셔도 되죠. 예.
네네네네.
그 어렵게 구했어요. 이게 한정판이에요.
한정판이요.
그리고 이게 국내에는 생산이 안 되고, 아, 되나? 이게 한테 그런 건데요.
네.
요게 있습니다.
아,
예. 제가 갔다 왔어요, 사실은.
네, 갔다 왔어요.
또,
그러니까 가실 때 고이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는 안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